드디어 초록색 아이템 처음 먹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층 중에서는 그냥 가장 빠르고 그냥 빨리 올라오거든요. 어, 일단 레벨업도 했고요. 현재 파티 형성은 이제, 응? 레벨업 안 했나? 뭐지? 아무튼 신규 아이템 보러 갑시다. Dragon Cannon 영웅 등급. 와, 데미지 백오십? 이백이십팔 레벨인데 백오십? 야, 이건 무조건 쉽네. Cannoneer 나 뽑는다. 씨. Cannoneer 이백이십팔 찍는다. <laughs> 다 뒤졌어 이제. 이 게임이 딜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런 아이템 처음 봤어. 봐봐요. 이게 지금 이제 레벨이 높은 편인 아이템이란 말이에요. 백삼십오가 데미지 육십팔에 구십팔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단일 백오십은 거의 보기가 힘들다는 뜻이에요. 네. 이건 거의 기형적인 아이템이라 오우 씨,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뭐 저까지 키우는데 오래 걸리겠지만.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파티를 좀 더 레벨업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새로운 유닛 cleric 뽑을 수 있고요. 이게 애들 레벨업을 하면 이런 식으로 summoner도 뽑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파티를 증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강현실이죠. 헉! <laughs> 개드립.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어, 유닛 고용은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코스트가 많이 들어요. 아, 코스트는 그래도 할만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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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그 캐피탈 머시갱이, 네, summoner 이거 dragon 소환가 나오거든요. 백냥! 네, 그리고 cleric도 이제 고용할 수 있고요. 마야. <laughs> 마야 딱 맞다. 이게 이름을 내가 정할 수가 없어요. 랜덤이야. 도미니크, 소피아, 브랜든, 오브리, 그레이슨, 카너, 월리엄, 조슬린, 헤우. 아, 이거 이거 아, 빌런도 아니고 딜런이네. 카를로스. 그래, 카를로스 딱 좋다. 자, summoner 카를로스 고용했습니다. necromancer도 현재 고용했죠. 있나? 없네. necromancer 고용해야지. 나중에 이거 뭐 마법덱도 한번 가보고 뭐 별거 다 할 수 있어요. 로렌, 너베니아, 너비안이 먹고 싶다. 자, 이런 식으로 애들을 올릴 수 있고요. 이제 슬슬 뭐 탱커도 올리고 해야 되는데 한 warrior 좀 찍어볼까요? 이게 제가 아까 아이템 얻은 건 이 cannoneer인데 얘가 sniper scouter 오십에 뭐 이런 식이거든요. 얘도 빨리 올려야겠네요. warrior 삼십이부터 해서 어그로 끌기 이제 슬슬 뽑아볼까 합니다. 야, 나 지금 warrior 고용 안 했어? 스카우트만 있네.
얘네 둘 타일 땡땡. 쟤 이름이 왜 깨졌냐? 깨진 것도 특이하니까. 어, 요번에 아, 이거 로맨틱 없어? 다니엘, 멜라니, 멜라톤, 스나이퍼, 오, 헤드샷도 있고 여러가지 있죠. 자, 그럼 일단은 뭐야 이거. 자, 얘부터 쭉쭉 올릴게요. 풀스윙 필요 없고, 밀쳐내기 필요 없고, 오케이, 나이트 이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애들을 제가 점점 이렇게 많이 뽑을 수가 있어요. 아, 리뷰는 나중에 키우면서 할게요. 이게 당장 쓰면 별로 그렇게 소용이 없어가지고. 제이슨 딱 좋아요. 거의 연쇄살인마급이죠. 그 템플라이츠. 한번 템플라이츠까지 뽑아봅시다. 힐러 사십오고 나이트 이십오, 워리어 오십사. 오케이. 자, 오늘은 템플라이츠까지 얻는 게 목적입니다. 워리어가 몇이었지? 뭐 오십까지 찍으면 되겠지? 방어 본능까지 배웠고, 이제는 이런 식으로 레벨업 하는데 이 자원 같은 거는 모험을 돌면 나옵니다. 방어 본능, 밀쳐내기. 언제 나오냐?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아, 워리어 오십사구나? 예, 대헷. 이렇게 해서 템플라이츠까지 얻었네요. 아, 이 아이들을 이제 당장은 못 쓰겠지만 미리 고용을 한 겁니다. 해우수 딱 좋네. 셀프힐링, 휘린드, 숨통 끊기 아주 좋은 아이들이죠. 제가 이제 이상적으로 한 건 마법덱이나 이제 소환덱 아니면 이제 마법, 마법 병단처럼 이제 싹 깨운 거, 아니면 이제 그냥 원거리 뭐 딜러 아니면 물리덱, 마덱 한번 다 해볼까 합니다. 예, 웬만한 건 직업별로 하나씩만 키우는 게 이 게임은 좋고요. 예, 뭐 나중에 이거 최상급 애들은 여러 마리 뽑겠죠. 근데 이제 그 아래 애들은 무조건 한 마리씩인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코스트 지나가는, 예, 지나가는 거예요 거의. 어, 뭐 어떤 애들은 뭐 이렇게 alchemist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 에테르, 이제 에테르가 마나 같은 거거든요. 딴 게임에 어떤 포션도 있고 부활 포션도 있긴 한데, 예, 부활 마법도 있고 해가지고 뭐 굳이 필요는 없거든요. 예, 이게 나중에 더 높은 코스트 애들이 스킬도 좋고, 어, 패시브도 좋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예, 이 게임의 특이한 점은요. 어, 지금 보면 제가 지금 힐러가 두 명이거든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힐러가 이게 있어요. 에테르 모으기. 이게 진짜 빨라요. 두 배속에다가 뭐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 게임은 진짜 해자 게임이에요. 공짜 게임인데 전 천 원 내고 이제 이거, 이거 <laughs> 광고 안 뜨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광고를 계속 봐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거 비공정.
이걸 이게 보면 사만이 초반에 얻기 진짜 힘들거든요. 한 판 돌면 얻는 게 삼만이에요. 제가 지금 삼만, 이만, 삼만. 이걸 스킵할 수도 있어요. 스킵하면은 대신에 삼십 퍼센트 정도만 줍니다. 네, 이것만 해도 쫄고요. 이 게임의 장점은 또 이제 몬스터 레이스라고 있는데 한번 해볼까? 이게 이제 애들이 지면은 그만큼 이 보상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많이 이긴 애가 더 많이 이길 확률이 높겠죠. 근데 베팅을 네, 해보는 거죠. 제발 넘어져라. 이렇게 넘어지기도 해요. 제발 좀비 넘어져라. 아, 너 그를 넘지 마. 골리 넘지 마. 응, 기모찌? 좋아. 이런 식으로 하면 점수가 팍 오릅니다. 이게 진짜 도박이지. 예, <laughs> 진짜 쉽구만. 아주 쉽구만. 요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데요. 어, 이제 이 게임을 제가 처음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이거 보신 분들은 아, 왜 이거 갑자기 세진 것부터 있지? 하실 텐데 이 게임 자체가 이제 조금 초반에 지루합니다. 저는 이제 세 군데 지역을 클리어를 했어요. 여기서는 아이템도 고용할 수 있고요. 어, 모든 지역은 이제 뭐 마스터 대화도 있고 한데 지역마다 아이템이 다릅니다. 그리고 계속 갱신돼요. 근데 이 세 번째 지역부터는 이렇게 색깔, 마법 등급 아이템 이런 게 뜹니다. 그리고 희귀 아이템도 종종 뜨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보시면 그 백오십 데미지짜리가 어마어마한 건 아시겠죠? 레벨도 높긴 높지만 영웅 등급이란 거, 전설 등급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뭐 엠브이피 레벨 제한도 있고, 음, 그렇구나. 그리고 이 게임은 이제 매크로 기능이라고 있는데 정말 상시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처음부터 열리는 게 아니에요. 게임을 하다 보면 풀립니다. 초반에는 쥐뿔도 없어요. 이제 제가 초반 영상 보여드릴 텐데 그래서 이런 걸로 해서 진행하는 겁니다. 뭐 자기 자신 뭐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해야 되고요. 현재 제 주력 덱들은 요런 정도로 네, 성장을 시켜놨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일단 오십 넘는 건 거의 다 썼다는 거예요. 제가 솔직히 얘네들 말고 별로 안 썼고, 모건 얘가 크리티컬 어택 있어가지고 예, 극딜이죠. 요런 식으로 애들을 키웠습니다. 얘는 거의 이제 그 마나 셔틀로 하기 위해서 예, 스킬을 좀 조정을 한 거예요. 매크로를. 그래서 힐러가 둘인데, 어, 조금 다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힐링만 하게 하고, 얘 같은 경우는 에테르를 모으게 하고, 어떤 식이면 다 대충 보여드릴게요. 현재 제가 지금 여기는 못 깰 텐데 가보겠습니다. 자이언트 던전 여기 어렵거든요. 요런 식으로 진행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애들이 진행하는데 제가 컨트롤도 할 수 있어요. 일부러 안 하는 겁니다, 그냥.
자, 지금 일부러 얼린 거고, alchemist가 얼리고 이제 딜러들이 잡고 탱커가 이렇게 하고, 힐러가 있는데 지금 계속 에테르 모으고 있죠, 뒤에서. 네, 그래서 얼리기랑 에테르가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효율이 좋다. 그거고요. 뭐 플레이하면서 이렇게 아이템 쓸 수 있어요. 뭐 무적 같은 것도 있고 공중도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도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중간에 나와도 됩니다, 이거. 근데 일정 층까지 가야지 돈을 많이 줘요. 네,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초기화 됐죠? 아, 초기화 안 됐나? 아무튼 이런 아이템들도 있는데, 어, 타운 포탈은 진짜 디아블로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디아블로 같은 느낌인데 이제 뭐 에이치피 포션이나 protect potion 뭐 이런 것들. Protect는 무적이에요. 예. 일정 시간 동안 무적인데 이게 버프기 때문에 삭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버프 삭제하는 애가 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컨트롤 잘해야 돼요. 에이치피 회복은 솔직히 후반 가면 갈수록 안 쓸 것 같긴 한데 보스 라운드에는 쓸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면 초반에는 힐러가 없거든요. 힐러도 뽑으려면 조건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극초반엔 힐러가 아예 없어요. 힐러도 이게 오픈 조건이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이 열어가지고 조건이 안 보이는 건데 원래 조건이 있어요. 이전 처음 영상부터 보면 있는데 그때는 뭐 스킬도 중첩해놓고 잘 몰라서요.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필요했던 것들이고, 뭐 공격력 증가는 이게, 이게 무조건 가, 가시예요. 가. 이거는 거의 필수죠. 네. 그리고 이렇게 방어력 포션 같은 게 있는데, 예, 이거 같은 경우도 뭐 상당히 유용합니다. 예. 이거는 후반 가면 좋을 것 같아. 후반 가면. 왜냐면 이제 무적이 의미가 없는 경우거든요. 그때 되면. 예, 그때 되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버프는 지들이 또 알아서 걸어요. 예. 그 천사의 숨결 있으면 부활이 가능하고 초반에 많이 쓰죠. 그리고 오브의 결정 에테르는 이게 없으면, 만약에 저 사제가 없으면 이걸 계속 사야 돼요. 그래서 자리를 삼 코스트 차지하는 대신에 마나 펌핑을 받냐 안 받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요. 네, 이렇게 마스터 대화 같은 경우가 이제 튜토리얼을 대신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예, 적절한 공략법을 체크해서 하면 돼요. 거대 몬스터. 오, 자, 그럼 일단은 이거 거대 몬스터 한번 가볼게요. 요 자이언트 던전에. 왜냐면은 지금까지는 제가 거대 몬스터가 없었거든요. 네. 한번 잡고 오겠습니다. 네, 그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십 층입니다. 거대 보스 나왔네요. 오, 타란툴라 씨. 개멋있어. 이렇게 무적 걸고 이렇게 거대 보스를 잡을 수 있네요. 그 얼려버리죠. 그럼 이제 그 시간 동안 에테르 모으고 극딜 쏘고 다시 모으고. 와, 보스 개 아파. 씨, 보스 때문에 아까 애들이 죽었구나. 그래서 거대 보스도 나오고, 예, 게임 자체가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리-, 리뷰하고 저는 이제, 어, 깨는 것만 차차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뿅.